켈로나에서 발생한 맥두걸 크릭 산불로 인해 메트로 밴쿠버 상공의 연기가 급격히 증가했으며 이로 인해 밴쿠버는 세계에서 가장 오염이 심한 주요 도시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아이큐에어의 세계 주요 도시 대기질 목록에 따르면 밴쿠버는 일요일 오후 두 시 십일 위를 차지했으며 이는 중국 충칭과 말레이시아 쿠칭보다 순위가 높습니다. 아이큐에어는 금요일에는 기온이 오르면서 공기가 다시 건강에 좋지 않은 수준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비씨 산불 서비스 제라드 슈레더는 바람이 밴쿠버 방향으로 불어올 것으로 예상되지만 기온이 낮아지면 바람의 영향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추가로 설명했습니다. 비씨주는 현재 역사상 최악의 산불 시즌을 맞고 있습니다. 따라서 놀랄 것도 없이 공기질이 가장 나쁜 캐나다의 상위 열 개 도시는 모두 비씨주에 있습니다. 시카메이, 서머랜드, 웨스트 켈로나가 일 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메트로 밴쿠버, 센트럴 프레이저 밸리, 이스턴 프레이저 밸리의 대기질 주의보가 발령되었습니다. 주의보는 이 지역의 미세먼지 농도가 높을 때 야외 활동을 연기하거나 줄일 것을 당부하고 있으며 추후 공지가 있을 때까지 이 주의보는 그대로 유지될 예정입니다.